자, 이 다시 삼 천일문 핵심 이 다시 삼 들어가겠습니다. 자, 거기 들어가면은 주어 자리 it이 들어올 거야. 주어 자리 it. 자, 우리 이제 it을 갖다가 다 한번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it을 갖다가 한번 다 파헤쳐 봅시다. 니네가 알고 있는 it은 뭐가 있습니까? 안 보고 얘기해봐.
이것. 그것?
어? 일단 이거 했잖아. 좋아. 이것. 그것은. 좋아. 그러면 it이 그것은이라고 해석이 되면 이걸 뭐라고 한다?
지시대명사.
지시 대명사라고 합니다. 그것. 그러면 이거는 그것이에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지? 가주어 it이 있죠. 가주어 it. 그러면 진주어 자리에 나오는 건 뭐지? 가주어 it이 있으면 뒤에 진주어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진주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형태는 뭐야?
that이요?
주어 부분에 긴 것들이 뭐야? 주어 자리에 나오는 게 명대, 토빙, 왓대리, 후복이지?
네.
명사, 대명사는 짧지? 그 명사, 대명사 나머지가 다 진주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거야.
아,
그러면 토빙, 왓대리, 후복이야. 자, 그러면 진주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형태는 명사, 대명사,
네, 모든 것.
제외하고 전부, 제외하고 전부. 이렇게 알아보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또 뭐도 있어? 이거 해석 안 하죠?
네.
근데 또 뭐 있어? 비주. 비주. 뭐야? 비주, 비주. 비인칭 주어가 있습니다. 비인칭 주어. 비인칭 주어는 뒤에 뭐 나왔을 때?
음,
날씨, 날씨, 거리, 명함, 요일, 시간, 이런 거. 그 다음에 막연한 상황. 뭐 예를 들어서 It's Friday. 이거 뭐야?
오늘은 화요일이다. 아니, 금요일이다.
그것은 금요일이다가 아니죠.
네.
나, 요일이 나왔으니까 이거는 비인칭 주어로서 해석을 안 해줍니다. 가주어도 아니잖아, 이거. 가주어인데 진주어 없잖아. 가주어도 아니죠. 이해됐습니까? 그 다음 또 뭐 있어?
It is dark.
자, 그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it is, 그 다음에 무슨 구문? 강조 구문의 it이 있죠. 강조 구문의 it. 네 번째, 강조 구문의 it. 이것도 해석 안 합니다. 이것도 해석 안 하고. 이것도 비인칭 주어도 해석 안 해주고. 유일하게 해석해 주는 거는 요 지시대명사밖에 없어. 됐지? 음. 자, 그러면은, 아, 좀 자세히 더 해줘야 돼. 아, 더 해줄게, 자세히. 자, 플러스, 밑으로 들어가, 플러스. 막연한 상황을 나타내는 it이 뭐냐면, 너네 이런 거 들어봤니? I make it. 나 성공했어. 그것을 만들었다가 아니라, 이거 그냥 합쳐서 성공했다는 뜻이야. 막연한 상황이. 또, 아, how's it going? 들어봤니? How's it going? 어떻게 지내? 이런 뜻이잖아. 요새 it이 뭐야?
응?
뭐, 뭐야? 막연한 상황을 나타내요. 어떻게 지내? 요새 어떻게 지내? 이렇게 해갖고 막연한, 특정한 어떤 의미가 아니라 그냥 막연한 상황이 it이. How's it going? 어떻게 지내? 괜찮겠어?
네.
그 다음, 아, 요거까지 알고, 그 다음에 it seems that, 이건 뭐야?
뭐처럼 보이다.
It seems that, 저기, she is cute. 자, 뭐뭐처럼 보인다. 보인다. 그녀가 귀여운 것처럼 보인다. 이거 해석 안 해주죠?
네.
그럼 이거는 가주어야 뭐야?
가주어.
아닙니다. 왜 아니냐면, 자, 근데 이게 진주어 아닙니까? 그래서 얘를 갖다가 일로 갖다 놓으면은, 진주어는, 자, 그가 귀여운 것은 사실이라지.
네.
그러면 여기 주어가 기니까 이렇게 뒤로 바꿔줄 수도 있어. 뒤로 갖다 놓을 수도 있단 말이야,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돼?
네.
그러면 이 문장 틀린 거야, 맞는 거야?
맞죠.
맞지?
네.
이거 왔다고 해서 틀린 거 아니야. 근데 이거보다는 뒤로 보내는 걸 선호한단 말이야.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아. 근데 이거는 이 seems that 이런 문장, 이, 이 seem이라는 동사는 이 that, that을 갖다 이렇게 앞에다 갖다 놓을 수가 없어요. 그럼 이건 틀린 문장이야. That she is cute Seem 이렇게 되면 안 된단 말이야. 말도 안 되잖아. 그녀가 귀여운 것은 뭐뭐처럼 보인다. 말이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 seem이라는 동사는 요 that절을 앞으로 보낼 수 없기 때문에 가주어가 안, 아, 가주어로 취급을 안 하는 거야. 가주어 진주어로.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해서 취급해버리는 거야? 비인칭 주어로 취급해버리는 거야. 그리고 밑에 봐봐. 막연한 상황을 나타내는 it은 that절 이하를 it 대신에 문두로 두지 못한다. 이래서 그래서 가주어와는 다르다. 형광펜 주고 형광펜 주고 아예 어디 됐지? 명확한 구분이 어려울 수도 있으니 때도 있으니 아래와 같이 의미를 중심으로 알아두고 앞에 나온 어구를 받는 대명사 혼돈하지 않도록 한다. 자, 그냥 의미를 중심으로 해석 중심으로 알아두라는 얘기야. 자, 봐. It seems that 무슨 뜻이야? 그냥 뭐뭐인 듯하다. 또 it appears that 뭐뭐인 듯 뭐뭐처럼 보인다. 같은 뜻이야. 뭐뭐인 듯하다가 뭐뭐인 뭐뭐 뭐뭐처럼 보이다지요. 자, 그 다음에 it looks that 뭐뭐처럼 보인다. 자, 그 다음에 it must be that 뭐뭐임이 틀림없다. It may be that 뭐뭐일지도 모른다. 여기서 아무 의미가 없는 막연한 상황의 it으로 이것도 비인칭 주어로 취급해. It happens that, it chances that 우연히 뭐뭐하다. 자, 단장에다 적어놔야지 이거. It follows that 따라서 뭐뭐하게 되다. 요 숙어로 알아놓으면 됩니다. 여기서 다 비인칭 주어입니다. 단장에 지금 적어놓으세요. 어떤 애들은 선생님 어떤 애는 안 적는 애들 있어. 왜 그런 줄 알아?
알아서?
아니.
시험 나서?
단장 시험 보니까 안 쓰는 애들 있어. 그러면 안 되죠. 선생님 아주 자세히 들어갔다. 어, 윤지야. 윤지야, 윤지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연습해줄게. 이겨내야 돼, 윤지야. 이겨내야 돼. 요거 잘 넘기면 너 영어 잘할 수 있어. 잘 이겨내. 지금 한번 너무 아깝다. 이겨내.
해야 돼. 다 알아. 이거 조금만 열심히 하면 된다는 거예요. 자, 됐니? 자, 그러면은 주어 자리 오십일 번부터 자, 봐봐. 이게 지금 이게 모의고사 지문으로 따지면 많아 적어.
보통?
이게 한 지문이라고 저기 모의고사 이십사 번이라고 생각하고 독해를 빨리빨리 거의 한 문제당 일 분 몇 초에 풀어야 되는데 이게 독해 한 지문이라고 생각하고 독해 문제 한 문제라고 생각하고 빨리 한번 해보세요. 시작.